닥터와 스타가 함께 만드는 인생 이막 프로젝트 닥터&스타 최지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준호입니다.
이렇게 많이 붓는 사람들이 칼륨이 많이 든 음식을 먹으면 좋다고 하거든요.
아,
토마토, 호박, 바나나 이런 게 해당 음식이라고 해요.
네. 칼륨은 신장에서 나트륨의 재흡수를 막아서 나트륨을 소변과 함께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수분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부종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죠.
네.
네. 당신이 동안이 될 수 있는 열쇠를 쥐고 있는 우리 닥터앤스타의 닥터 군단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성형계의 연하남 의학박사 김준호.
자, 저희가 붓기에 대한 이야기로 문을 열어봤는데 붓기라고 믿고 싶은 살도 있고 정말 땡땡 붓는 날도 있거든요.
네.
닥터 군단들은 좀 어떤 편이세요?
저도 뭐 한 이십 년째 이 붓기가 안 빠지는 것 같아요. <laughs> 부종의 뭐 원인들이나 증상들도 또 우리가 모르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불규칙한 식습관이나 뭐 생활 패턴, 운동량 같은 것들이 이게 부종과 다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이런 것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분들이 바로 아마 연예인들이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의 스타는 또 어떤 문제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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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해 한 해 스타들에게 건강과 아름다움을 선물해주고 있는 닥터앤스타인데요. 오늘 그 선물을 받게 될 주인공은 과연 누굴지 스타일상 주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이른 아침 닥터앤스타를 찾은 오늘의 주인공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탤런트 안연홍. 천구백팔십팔 년 아역 배우로 데뷔. 장르 불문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명연기자 대열 합류. 어린 모습 그대로 꾸준히 활동 중인 데뷔 이십칠 년 차 안연홍.
이거요? 이거 뭐지? 상장인가?
닥터앤스타 필수 관문이에요.
탤런트 안연홍은 진실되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가끔 이렇게 먹을 거 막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견과류 같은 거 있잖아요. 요즘 이렇게 한 줌 견과 이런 식으로 해가 나오잖아요. 한 봉지씩 이렇게 하루에 얼마 정도 먹게끔. 그걸 이렇게 좀 씹으면서 이렇게 허기를 좀 많이 달라는 편이죠. 음.
어쩔 수 없는 불규칙한 식습관, 그래도 지키는 것, 군것질만큼은 피하자입니다.
촬영할 때는 불규칙적이고 집에 있을 때는 아기를 키우니까 규칙적으로 먹이기 때문에 저도 규칙적으로 먹게 되는 편이에요. 거의 대부분 아기가 먹고 남긴 음식이 제 주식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이천팔 년 동반자를 만나 이제는 한 아이의 엄마가 되었죠. 사실 그녀도 감추고 싶은 고민을 갖고 있었는데요.
얼굴에 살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나이 들어 보인다고 사람들이 예전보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속상하죠. 옛날에는 얼굴 볼살도 좀 통통하고 그래서 약간 좋았는데 지금 애기 놓고 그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볼살이 쏙 빠졌어요. 그래서 볼이 폭 패여가지고 그게 좀 보기 싫으네요.
목 빼놓고 다 했는 것 같아요. 종아리 같은 경우는 특히 출산하고 나서 붓기가 잘 안 빠져가지고, 그리고 또 저희 집도 계단이 또 굉장히 많아요. 또 그리고 우리 아들이 계단 오르내리는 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하루에도 막 수십 계단을 막 오르다 보니까 다리에 알이 배겨가지고, 근데 또 그걸 풀어줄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피곤하니까 그냥 다리 알을 풀어줄 시간도 없이 그냥 또 바로 또 자버리고, 또 붓고 또 알 배기고, 계속 이게 악순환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컴플렉스가 돼버렸죠. 음.
출산 이후 불어난 체중, 감추는 것이 일상이 되었는데요. 그녀는 다시 S라인을 되찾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엄마가 이런 배우다. 또 주위의 친구들이 아, 내 친구가 어, 안연홍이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연기력도 뒷받침될 수 있고, 또 인성도 좋고, 같이 작업을 했던 모든 스태프들도 다 칭찬해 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배우가 되고 싶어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탤런트 안연홍 씨입니다. 김청 씨는 안연홍 씨를 아역 때부터 보셨겠어요?
그렇죠. 뭐 나이로 봐도 그렇고 지금은 이제 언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같이 늙어간다고. <laughs> 지금 벌써 저렇게 자라서 이제 아이의 엄마 한 가정의 주부 됐다니까 믿어지지가 세월이 정말 빠르네요.
네.
그러니까 이 안연홍 씨 하면 사실 요즘 뭐 국민 여동생, 수지, 아이유 뭐 얘기하지만 구십 년대 초반만 해도 안연홍 씨가 삼촌 팬, 뭐 오빠 팬 엄청났었어요.
음, 음, 음. 아, 진짜.
예. 출산 이후에 역시 남들이 겪는 고민은 아무리 아역스타, 국민 여동생도 다 겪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출산 이후에 아무래도 외모나 이 몸매, 이 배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거에 더 신경을 쓰실 것 같고 이제 그런 고민들이 생기신 것 같은데.
음, 음, 음.
자, 멋진 몸매와 함께 자신감까지 선물한 안연홍 씨의 메이크오버 저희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볼게요.
방부제 외모를 가졌던 연예계 대표 동안 탤런트 안연홍. 출산 후 그녀의 외모는 확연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왜 자기 자신이 카메라 봤을 때는 그게 자기 단점 되게 눈에 잘 띄거든요. 그래서 그때가 제일 속상하죠. 음. 다 처녀적 몸매로 돌아가고 싶죠. 근데 그게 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싶다.
옛날에 내가 이십 대 때 뭐 이렇게 했을 때 다이어트를 똑같이 해도 그만큼 효과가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살이 잘 안 빠지고 오히려 얼굴 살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보는 사람들마다 어, 너 살 빠져서 이쁘다 이게 아니라 <laughs> 너 요즘 참 힘들어 보이는구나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많이 속상하죠.
네, 오늘의 주인공 탤런트 안연홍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탤런트 안연홍입니다.
네.
네.
진짜 연홍 씨가 그때 나하고 작품할 때 아마 때? 열 살?
네, 열두 살 때였어요.
열두 살
네, 케지.
음.
때, 열두 살 때였는데 참 이제 세월이 이렇게 가서 진짜 <laughs> 이제 주부로서 엄마로서 이제 보면 중년이잖아.
그쵸, 네.
그래, 언니 소리 들을만 하다 내가.
<laughs> 그때는 제가 선생님, 선생님 그랬었거든요.
그러나 어, 그런데 보니까 여전히 그때나 지금이나 외모가 많이 이렇게 세월이 좀 거슬러 올라간 것 같은.
네.
진짜 예전에 그 애땐 그 모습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만 그러는 거 아니죠. 뭐 출산이 믿기지 않아, 언제 결혼했어.
어,
다 그러시죠.
그러게.
네, 그런 말씀들 많이 좀, 좀, 좀 들었긴 했었는데 또
음.
네.
요즘 들어가지고서는 좀, 아, 너도 좀 나이를 먹는구나 이런 얘기 또 가끔씩 들어요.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얼굴만 봐서는 전혀 외모에 대한 고민, 체형에 대한 고민을 눈치를 못 챘다고 했는데 몸은 살이 잘 안 빠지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음. 음.
이십 대 때 다이어트 하는 거하고 또 삼십 대 때 다이어트 하는 거고 또 지금 또 이제 거의 사십 다 돼서 다이어트 하는 거하고 너무 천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살도 잘 안 빠지고 빠져도 애매한 데 있잖아요.
음.
얼굴이라든지 뭐 가슴이라든지 빠져서는 안 되는 부분도 자꾸 빠지니까 아휴, 다이어트를 해야 하나 말아야 되나.
어. 안 되는 부분. 어. 어.
음.
거울 보면서 자꾸 한심 나오, 한숨 나오고 뭐 그러죠.
<laughs> 근데 다이어트를 아까 막 여러 가지 방법의 다이어트를 해봤다는데 어디까지 해봤어요, 진짜?
네. 네. 아, 저는 다이어트는 뭐, 그러니까 많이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
나는 이런 다이어트까지 해봤다.
원푸드 다이어트도 뭐 해봤고요. 뭐 바나나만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두부만 먹는다든지
음.
응.
그런 것도 좀 해보고 덴마크 다이어트도 좀 해보고 자몽하고 이렇게 삶은
덴마크 다이어트 또 뭐예요? 응.
달걀하고.
계란하고 이렇게 하는 다이어트가 있어요.
안 해본 게 없네.
네.
네.
<laughs>
그게 음.
그러니까 그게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까지 효과가 있다가 그걸 관두고 나서 또 잠깐 또 해이해지면은 다시 또 언제 그러냐는지 다시 또 돌아가더라고요, 내 몸이.
네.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다이어트 중에? 본인은?
저한테는 그래도 이제 먹는 즐거움이 있었던 그 고기 황제 다이어트 예전에
응.
어.
한창 유행했던.
황제 다이어트. <laughs> 황제 다이어트.
<laughs> 네.
고깃집 가갖고
어.
네.
마지막에 그거 뭐 냉면이나 공깃밥 시키지 말라 그러는 게.
어, 어, 어. 아니, 저는 참 무서웠던 게 다이어트 해볼 거라고 밥을 안 먹고 냉면을 항상 시켜 먹어봤는데 얼마 전에 냉면 칼로리를 정말 봤더니 엄청나더라고요.
그 비빔냉면 같은 거는 거의 한 칠백 칼로리
음.
어,
정도 되죠.
음.
깜짝 차라리 밥을 먹는 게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어.
제가 이렇게 티비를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어떤 그 장면인데 이렇게 아기가 저처럼 이제 유치원 이 정도 되는 아기가 이제 엄마가 살이 찌고 이러니까 유치원에 오지 말라고 했던 그런 장면을 제가 봤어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어? 나 역시도 그럴 것 같은, 왜냐면 제가 아기가 굉장히 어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기가 유치원 갈 때쯤이면 다른 학부모들은 이십 대거나 삼십 대 초반일 때 나는 거의 사십 대 넘어가서니까는 어이구 우리 아들도 나보고 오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응. 후반. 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너무 가고 싶은데.
어.
그래서 혹시라도 그럴까 봐 또 우리 아들한테 이제 아들 친구들이 아 니네 엄마 참 이쁘다라는 소리 좀 듣고 싶고
아.
음.
음.
그렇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메이크오버를 결심했죠.
여자로서도 학부모로서도 할 게 점점 많아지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출산의 영향도 있고 스트레스도 있겠지만은 닥터 군단들은 나오시기 전에 식습관 문제도 지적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사실 떡볶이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떡볶이, 뭐 비빔국수, 쫄면 뭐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원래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해서 쌀떡볶이로 바꿨거든요. <laughs> 밀가루 아니면 쌀은 괜찮지 않나요?
어. <laughs>
제가 <laughs> 제가 우리 안연홍 떡볶이 좋아한다 그래서
네.
네.
떡볶이 칼로리를 계산해 봤더니
응.
네.
떡볶이가 천이백 칼로리예요.
음.
음.
예, 천, 비빔밥이 몇 칼로리인지 아세요, 안연홍 씨?
비빔밥 한.
육백 칼로리.
아,
어.
예, 견과류도 많이 드신다 그러던데 많이
정말요?
음.
드십니까, 견과류도?
어, 그냥 한 봉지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그것도 이제 들고
음.
음.
다니면서 배고플 때는 좀 먹는 편이에요.
근데 이 견과류도 보면은 아몬드를 많이 먹는 것보다는 우리가 저기 뭐라 그러니 그 파, 파스타치오인가?
네.
음.
네.
파스타치오.
예, 그게 비교적 적어요, 칼로리가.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몬드 이십 알하고 파스타치오 마흔다섯 알 하고 똑같아요.
아. 한 주먹. 아.
오.
어, 그럼 제일 많이 찌는 게
정말요?
어, 그럼.
저게요. 그 하얀 거, 하얀 거.
<laughs> 막
캐슈넛, 캐슈넛,
아, 그래, 캐슈넛.
캐슈넛. 응, 응.
예.
캐슈넛은 여섯 알하고 똑같아.
어.
여섯 알하고 그 우리 저기 아몬드 이십 알하고.
어.
제가 과자, 과자통에다가 아몬드 이렇게 넣고 그거 캐슈넛 넣고 이렇게
음.
그 아주 나쁜 것만 넣으신 거죠, 그러니까?
먹는데. 아, 그러네요. 네, 고소하니까.
<laughs>
음.
네.
어.
그러니까 출산 이후에 체중 같은 거에 대한 고민이 당연히 많아지셨을 텐데 뭐가 가장 힘드셨어요?
네. 네. 제가 출산 전에는, 그러니까 임신하기 전에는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항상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이 병행이 됐었거든요. 근데 아기를 낳은 후에는 이 육아 때문에 또 제가 또 일도 같이 했었거든요.
음.
운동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애기 엄마들은 다 알겠지만 분명 활동량은 좀 많아지긴 했는데 이게 어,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라 막 이런데 어깨 근육, 여기 어깨에 근육 하나 턱 올라가서 붙어 있고 막 팔도 막 굵어지고 다리 막 더, 저희 집에 또 계단이 또 굉장히 많아요.
어. 더 굵어지고. 예.
그래서 계단을 수십 개들 맨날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알은 더 막 돋보여지고 애기 이유식을 이제 하게 되잖아요.
음.
근데 또 애기 이유식 또 재료들은 또 저희 엄마들, 우리들 먹는 거는 저는 이제 마트 가서 장 보면은 그냥 일 대일 뭐 이런 거 사거든요. 그리고 유통기한 임박, 임박한 그 야채들 이렇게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어, 어, 어.
모아놓은 데 있어요. 그러니까 금방금방 해 먹으면 되니까.
네. 네, 네.
나는 그런 거 쓰지만 우리 애기 거는 정말 제일 좋은 재료에
좋은 거. 어.
음.
뭐 소고기 같은 경우도 한우 제일 좋은 거.
어. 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저나 신랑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입 쇠고기 이제 먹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이제 또 아기가 이렇게 이유식을 남기면요, 그게 그렇게 아까워요. 최상의 재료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건데 아기가 안 먹고 딱 놔두면 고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아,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니까요. 네.
하면서 어떻게 만족이 되시나요?
힘든 일, 어.
지금 상태가 어떠세요?
어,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고요.
네.
음.
사실 지금 기간이 기간이다 보니까 연말 모임이 참 많잖아요.
음. 음.
네.
그쵸.
그리고 또 드라마 무티 뭐 회식이라든지 뭐 끝나는 드라마 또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 이래가지고 또 회식이 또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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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럴 때마다 참 고민이 많고 너무너무 이 유혹 있잖아요.
유요.
네, 그걸 거절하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또 관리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문가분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예쁘게 됐는데 노력해야죠.
네.
네, 다시 되돌릴 순 없어요.
<laughs>
<laughs> 네.
불규칙한 일상생활이 많은 문제를 낳고 있었던 안연홍.
항상 제 생활이 촬영, 육아, 촬영, 육아 딱 이렇게 돼버리니까 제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잠잘 시간도 없고 제가 여가 생활을 즐길 시간도 없고 육아를 하는 엄마들 중에 안 피곤한 엄마들은 아무도 없을걸요?
건강상 문제는 없을지 체크가 필요한데요.
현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의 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나요? 저도 아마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어. 출산하고 나서 그리고 모유수유 하면서 굉장히 통증들이 온몸 여기저기 다 쑤시고 아프긴 했었는데 이게 통증이 만성이 되다 보니까요. 그냥 아파도 그냥 이게 익숙해, 통증이 익숙해졌다고나 할까? 그래서 그냥 그런 대로 그냥 살아요. 네.
네, 건강검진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안연홍 씨는 평소에 어떻게 건강검진 좀 자주 하시나요?
어, 자주는 못하고요. 어, 제가 전체적인 거는 지금 한지는 좀 한 일 년 좀 넘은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아기를 낳을 때 전치 태반이 있어서 제왕절개 수술을 받았어요.
아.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산부인과 가서 검진을 좀 받아보는 편이에요.
음.
음.
네.
음.
그래도 뭐 전체적인 것도 일 년 전에 받으셨고 괜찮다고 나왔죠, 그때.
네, 네. 제가 뭐 술을 아예 안 먹는 것도 아니고 해서 좀 걱정이 좀 되긴 했었는데 다행히 뭐 간이나 뭐 위 이런 데 좀
음.
음.
건강하더라고요.
네.
그럼 본인도 피로를 이렇게 푸는 방법들이 그래도 개인적으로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하세요?
음, 원래는 제가 굉장히 반신욕을 좋아해서 그전에는 이렇게 동네 목욕탕이죠.
네.
자주 가고 했었는데 지금 또 아기 때문에 또 자주 못 가겠더라고요. 이제는 이제 아기를 데리고 갈 수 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육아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는 제가 일하러 나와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일하는 것 자체가 육아 스트레스를 푸는 거고요.
네.
일해서 또 받는 스트레스는 또 육아를 하면서 아기가 빵긋빵긋 웃어주고 말 한마디 이렇게 탁 터트려주는 것만으로도 또 이 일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또 날아가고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먹는 즐거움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니요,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지 밀가루 중독이라고
<laughs>
네.
네.
하는지도 어느 정도로 드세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밥을 만약에 하루에 두 끼를 먹는다 그러면
계속이지 뭐, 계속. <laughs> 응.
네.
한 끼 정도는 정말 칼국수나 수제비 막 이런 거,
응.
음.
떡국, 만둣국 이런 거.
네, 저희가 체크리스트 살펴봤는데 몇 개 정도 나오세요?
저 다섯 개가 체크되네요.
어.
어, 안연홍 씨 인생의 뷰티 키포인트 한번 짚어볼까요?
오.
현대인들의 이 생활 모습을 보면은 하체 비만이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움직이지도 않고
네.
그렇죠.
앉아서 먹고.
주로 앉아서
앉아서 일을
네.
생활하시고.
하고.
네.
네.
큰 비만, 특히 하체, 이 비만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다른 시술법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부분적으로 어, 어, 뭉쳐져 있는 그런 지방들은 사실 뭐 다이어트나 운동으로 그러니까 전체적인 체지방률은 낮출 수가 있지만 그 부분에 축적되어 있는 지방을 없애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성형외과에서는 뭐 지방 흡입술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을 녹이는 지방 주사라든지 이런 각종 시술들이 있는데 성형외과 선생님들 이런 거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음.
우선.
네, 오늘 안연홍 씨의 그 고민 해결을 통해서 여성분들이 아주 십 분 공감하는 문제들을 많이 해결을 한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족욕을 하던 뭐 찬물로 마사지를 하던 혼자서 셀프 마사지를 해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좀 풀 수 있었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만족하지 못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원장님이랑 같이 함께해서 저는 좀 많이 만족하는 편이고요.
네.
너무 좋아요.
네. <laughs>
<laughs>
네, 김청 씨를 부럽게 만든 안연홍 씨의 메이크업 체크리스트 총 정리해 볼게요.
첫째, 아, 피부과에서 얼굴에 탄력 부여 레이저를 시술을 하셨고요. 두 번째, 전신 종아리에 고주파 지방 파괴술을 어, 시행을 하셨고요. 그다음에 정형외과에서 어, 체외 충격파와 운동요법을 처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의원에서 기력보강 공진당, 공진단 처방을 하셨습니다. 네, 이상 메이크오버 체크리스트였습니다. 오늘부터는 일과 후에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음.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곧 자신이 먼저 행복해야 가능한 일이겠죠.
네.
안연홍 씨의 행복을 닥터앤스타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닥터 군단과 시청자들의 행복은 제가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안연홍 씨 메이크오버 하시면서 닥터앤스타와 몇 주간이나 함께 하신 거나 다름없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아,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제가 안고 있는 고민들은 아마 저희 대한민국의 모든 주부들이 갖고 있는 그런 고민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나왔지만 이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하니까요. 어, 대한민국의 모든 남편 여러분, 우리 <laughs> 주부 여러분들께 스트레스 주시지 마시고요. 어, 아무리 피곤하시더라도 오면 저 와이프에게 어깨도 좀 주물러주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좀 많이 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스타 중년 인생의 건강 파트너 닥터&스타. 다음 이 시간에는 개그우먼 김현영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